안녕하세요 여러분, 랑만입니다. 오늘은 여기 이제 도미토리 떠나가지고 1인실로 숙소를 옮기고 나서 다시 이제 잔잔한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laughs> 너무 락커가 제대로 안 되고 제가 짐이 너무 커가지고 짐 정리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1인실로 옮기려고 합니다. 오케이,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자! 이게 완전 local이다, local. Local 그 자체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확실히 여행지 조금 벗어나니까 완전 local 모습 가득하네. 뭔가 숙소가 되게 한적한 정글에 있는데? 학교인가 여기? 와, 애들이다. Hello! Nice to meet you. 발리 bamboo 정글 이쪽이다. 와, 야 이거 너무, 야 잠깐만, 야 비포장 도로가 나왔는데? 잠깐만. Hello? Where? Yeah. Okay.
Follow me the reception.
Okay. Okay, thank you.
Sri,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What's your name?
Song.
Song.
Yeah. Okay. Facebook? Do you need?
Later, later.
Okay.
Take your time. Okay, talking.
Okay. <laughs> Thank you. Terima kasih. Suksma, suksma.
Mawali, mawali.
아니, 다른 숙소로 왔어요. 제가 분명히 구글맵을 찍고 아고다로 예약하고 그다음에 여기로 왔거든요. 구글맵은 여기가 맞는데 아고다는 다른 데로 이렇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더 내려가야 됩니다, 아래로. 딴 데에 와가지고 음료수 마시고 <laughs> 다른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놀고 있었어요. <laughs> Oh my god. 와, 바로 미친 줄 알고 그냥 내려왔더니 와, 지금 언덕길 진짜 미쳤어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진짜. 와, 무서워 죽을 뻔. 와, 뭐 그 절벽을 내려와야 되네, 여기. 와, 진짜 무서웠어요. 아니, 아무도 없는데요? 밖에 청소하고 있다네요. 와, 근데 여기 모기 지옥인데? 구경이나 해봅시다. 아, 와, 여기 진짜 완전 언덕길 장난 아니네요. 와, 저기 수영장 완전 큼. 정글뷰네, 여기도. 오케이, 철벽 방어 완료. 미리 방어를 해놔야 돼요. 모기 너무 무서워. 와, view는 최고다, 진짜. 와, view는 인정. 침대에서도 이렇게 정글 view를 보면서 잘 수가 있어요. 통창이에요, 전부 다. 아, 통창이라고? 이 통창문임. <laughs> 오케이, 가보자고. 지금 배고파가지고 힘이 하나도 없어요. 한 끼도 안 먹었더니 밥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우선은.
가자, 올라가. 와, 씨. 와, 경사 장난 아닙니다. 여기 지금 여기 또 이끼도 있어가지고 좀 뭔가 미끄러운 것 같아요, 길이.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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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뭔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절벽 정글 view 같은 느낌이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그냥 숲속 어딘가에 <laughs> 지어진 식당이네. 엄청 작습니다. 이거 완전 local 식당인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와서 나시고랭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볶음밥은 실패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맨눈으로 다니니까 자꾸 눈에 먼지가 들어가가지고 눈이 너무 아파요. <laughs> 선글라스 끼고 다녀야겠어요. 이제 커피 한잔 하러 갈 겁니다. 발리 푸리나 루악 커피 마시는 데입니다. 한국에서 루악 커피를 한 번도 못 마셔봐가지고 비싸가지고 도대체 무슨 맛일까 궁금해가지고 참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만드는 과정 보여주는 건가 보다. Hello, nice to meet you.
Hello, good afternoon.
그래서 아, coffee tree?
Mm-hmm. You see the bean?
아, 이게 커피 열매인가 보네. Hello. 오, 좀 무섭게 생겼는데? 아, how say call this cat?
Dua.
Luwak cat. Luwak cat. 아, luwak cat이라고 하는 거야. <laughs> 좀 귀엽네? 고양이, 고양이처럼 안 생겼는데? 약간 너구리 느낌 좀 나네?
This is the bean after we collect. Bean has been washed and dry.
Washing dry, yeah, yeah.
This one. And then we peel off the skin.
아하, 오케이.
So actually the bean that we use for coffee, it's still protected by the skin.
야, 오.
And it's clean. And then this bean, it's ready to cook.
어허. 아하. 어이구.
We'll see down there.
아하, 오케이. I understand. 커피 어떻게 만드는지 체험하는 곳인가 보다, 여기. 일반 커피숍이 아니네.
The tree of cacao. Until, yes, until become dark like that.
45 minutes? 오케이. 오. 아하, black that.
This. And this put here, make powder.
Yeah. 아하.
You smash it.
아하, make powder. 아하.
And the last process, filter.
아, 이제 채로 이제 걸러낸다고, 이렇게. 오호. Wow.
Smell
Smell? 오, 야, good, good smell.
good. Really?
Wow. <laughs> Good.
This is on.
오케이. 이거 한국에서 옛날에 절복 받는 느낌인데? <laughs> <laughs> 오, 사람 왜 이렇게 많아? Hello? One person? 루악 커피 5,000원, 아, 4,500원? 싸다. 와, 이거 커피 5잔 마시면 오늘 밤 샐 것 같은데? 뭔가 사진용은 딱 인스타용은 이건데 저는 루악이 궁금하니까 루악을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웬 여기에 거북이가 있길래 이게 뭔가 싶었더니 장난감인가 싶었는데 여니까 재털이었습니다. <laughs> 커피가 나왔어요. 근데 여기 tax가 15% 붙네. 꽤 비싸네. 65루피아니까 한 6,000원에 tax 15% 하면은 7,000원 정도 합니다. 과연 루악 커피는 무슨 맛일지 너무 궁금해. 시큼하구만. 약간 시큼한 맛 나는데? View 너무 좋아요. 동남아 역시 오토바이를 빌려야 진정한 여행이 시작되죠. 하지만 위험합니다. 절대 자신 없으면 따라하지 마십시오. <laughs> 티르티 사원에 왔습니다. 입장료 7,000원 정도 하네요. 한번 가봅시다. 이 띠리마 사원의 역사가 제가 오기 전에 찾아봤는데 예전에 약간 권력을 가진 왕이 있었는데 신들이 군대를 데리고 하늘로 내려왔대요. 왕을 좀 혼내주기 위해서. 근데 왕의 계략에 독에 다 감염돼가지고 그 독을 해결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신의 그 군대들이 창을 땅에 꼽았는데 우물이 생겼대요. 그게 바로 이 티르티 사원 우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물마다 약간 소원을 들어주는 그 종류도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고 하네요. 그런 역사가 있는 사원입니다. 치마 이름이 사롱이래요. 사롱을 빌려서 들어가야 됩니다.
You from?
South Korea.
Korea.
Yeah. Do you know South Korea?
No.
사롱을 입었습니다. 이렇게 치마 입으니까 뭔가 기분이 이상한데? <laughs> 예, 사원 안에는 이렇게 널찍하게 돼 있네요. 어허. 아, 저게 짜낭사리로 기도를 드리고, 그 다음에 아마 또 다른 사롱으로, 초록색 사롱으로 갈아입어가지고 물 만, 그 우물? 아니, 물을 만든다고 합니다. 이렇게 짜장사리로 기도를 드리고 있네요, 사람들이 다. 유튜브 대박나게 해주세요. 구독자 많이 늘게 해주세요. 락커랑 그린 사롱 빌리는데 25루피아. 그러면은 총 금액이 입장료까지 75루피아였으니까 100루피아가 드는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기괴하잖아.
자꾸만 벗을 상황이 만들어지네, 자꾸만. <laughs> 이게 물 나오는 곳이 12개인가 13개인가 있는데 뒤에 3개는 그냥 망자들을 위한 거고 나머지는 다 뜻이 있거든요. 1, 2, 3, 4, 5, 6, 7, 7이 사랑이라고 했어요. 사랑이 필요하기 때문에 7번만 할 겁니다. <laughs> 기도하는 방법은 입을 3번 헹구고 얼굴을 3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머리에 물을 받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입을 헹구는 사람은 없는 것 같네요. 물이 그래도 깨끗하지 않아가지고 입을 헹구면 안 되겠어. 3번 하고 기도하면서 머리에 물 받으면 됩니다. 손 모아가지고. 와, 유튜브 딱딱하게 해주세요. 뭐야, 물고기가 사는데 여기? 물고기가 있지? Hello.
Guy,
Hi, nice to meet you. Cutie baby.
show your heart, show your heart.
Heart, heart, heart.
Heart, heart, heart.
나가는 길에 역시나 상품 판매를 하는구만. 이렇게 생각보다 상점이 크네. <laughs> 작을 줄 알았는데. 구경이나 한번 해볼까? Just 250? 아, expensive. 150. 200, 200. 오케이. 200. 200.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랑만입니다. 야르! 오늘은 이제 여기 우붓 북쪽 마을인데 이 근처에서 가볼 만한 곳 이런 거, 또 먹을 만한 거 뭐가 있는지 한번 돌아다녀 볼 생각이에요. 아, 크게 유명한 건 없고 수영장, 카페 막 이런 것들 이쪽에 또 있거든요. 전통 마을 막 이런 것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그런데 오늘 한번 방문해 볼 생각입니다. 가보시죠. 쇼. 와, 경치 장난 아니네. 보니발리 레스토랑. 이런 시간에 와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네.
Can you change your order?
아하, outside city.
Okay.
이렇게 바깥쪽에 이렇게 앉아야겠다. 아, 근데 경치가 너무 좋은데 비 오고 있음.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어. 대박. 오, ayam goreng 사람이랑 nasi 시켰어요. 나시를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궁금해가지고. 근데 뭔가 이게 ip사귀에 밥 싸준 게 좀 귀여워. 약간 좀 발리풍 느낌 좀 나네 이게. 모닝글로리에 닭고기 볶음? 맛있다. 나시는 무슨 맛일까?
오, 약간 요플레를 되게 음료수로 만든 것 같은 맛. <clears throat> 아, 잘 먹었다. 근데 확실히 tax가 21% 붙어가지고 비싸네요. 저렇게 두 개 먹어가지고 160루피아 15,000원 냈습니다. 역시 경치가 좋은 데는 비싸요, 음식이. 보니카페 바로 옆에 여기 짚라인 타는 데 있어가지고 이 발리까지 왔는데 또 짚라인 한번 타야 되지 않겠습니까? 짚라인만 타러 왔습니다. <laughs> 입장권 25루피아 2,000원 정도 하죠? 오, 이렇게, 아, 저기 발리 스윙도 있네. 여기 다 빨간 옷 입고 그네 타려고 사람들 기다리고 있어요, 이쪽에. 아, 네, 경치 이쁘긴 하다, 여기. 와, 여기가 그 농계단인가 보네요. 생각보다 가격대가 있네. 3만원 정도 하네, 한번 타는데. 이렇게 앞에서 안전장비 채워주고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One person?
Yep. Ticket put in your pocket.
Yeah.
Later give my friend the other side there, okay?
오케이. 다음에 제 차례입니다. 금방금방 가는구만. 긴장이 조금 되네요. 오랜만에 짚라인 해봐서. 사실 짚라인은 사실 막 무서운 건 아닌데 사고 위험이 있다 보니까 그게 살짝 걱정이 되긴 합니다. 예. 가자! 와! 와, 돌았다! 왜 거꾸로 가는 거지? 앞으로 가고 싶은데. 와! 와, 절벽이야, 절벽. 우와. 와, 저 빨강색이 강렬하긴 하네. 초록색 고색이라서. 오케이, 가봅시다. 아, 또 비 온다. 아, 씨. 와, 조심해야 돼. 정글이야, 여기는. 와, 여기 사람 많네. 오케이. 일단 주차하자구. 뿡리푸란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마을로 선정이 되었고, 이렇게 대나무를 사용해가지고 자연 친환경적인 마을을 지었다고 하네요. 한번 구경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우리 한국의 전주, 뭐 경주 이런 게 있다면은 이 발리 우붓엔 여기 뿡리푸란 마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장권을 샀습니다. 50루피아, 4,500원 정도 하죠. 오, 여기 수학여행 왔나 보다, 사람들. Hello, nice to meet you. <laughs> 대나무로 사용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대나무가 아니라 다 돌로 만들었네, 집들을. 여기 뭐 하는 곳이지? 그냥 한번 들어가 봅시다. 매점도 있고 옷도 팔고.
오, 이렇게 골목골목 들어올 수 있네요, 여기. 아, 이게 사람 사는 집을 그냥 이렇게 오픈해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마을 전체를. 근데 다들 사람들이 밝고 눈 마주치면 다 바로 인사해주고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 Hello, nice to meet you. <laughs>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뒤에 쭉 일자로 생겨가지고 양옆으로 다 마을이 들어갈 수 있게끔 돼 있어요. 문 쪽에는 상점들이 보통 다 있고 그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local 분들이 살고 계시는 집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대나무로 만들었다는 게 이런 느낌의 집인가 보다. 아, 이렇게 여기도 다 대나무로 이렇게 만들긴 했네요. 근데 대나무로만 만든 게 아니라 이런 돌도 섞어서 만들었어요. 오, 여긴 진짜 real 집이 있나 본데? 주방인가 보다. 주방에서 요리하고 계시네, 여기 안쪽에서. 저기 안쪽에서. 오, 진짜 신기하다. 다 이렇게 열어놓고 사시네. 완전 집 안까지 볼 수 있어요. 사람들 사는 모습까지 <laughs> 문 다 열어놔가지고. 와, 사람들 여기 소풍 왔나 보네. 뭐야, 사람 이렇게 <laughs> 갑자기 한 바퀴 돌고 왔는데 사람이 엄청 많았음. <gasps> 뭐야 저거. Wow, 대박. Wow. Hello. Hello. <laughs> 와, Hello, hello, hello. <laughs> Wow. Hey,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Wow. Wow. <laughs> Hello. What is this?
The crabs.
Deep crab?
The crabs, yes.
Deep crabs? Yeah, yes, just one, please. Okay. 아, 크레페 같은 거구나. 또 이렇게 소풍 와가지고 간식거리 못 참지 않습니까 또? 먹어봐야지. Okay, thank you. 오, 뜨거. 너무 뜨거운데? 오, 맛있다. 따뜻한 초콜릿 과자? 그런 느낌? 맛있어요. 근데 여기는 막 사라고 막 호객은 안 하네요. 자유롭게 구경해도 뭐 되는 느낌? 이제 집에 가보자고. 알랐어요, 가로. 여기도 엄청 인싸들만 오는 데거든요. 사람이 벌써부터 완전 많아요, 진짜. Hello, one person? I don't have booking.
Wanna buy ticket with swimming pool or without? With swimming pool ticket, one person 150,000, and then without swimming pool access, 50,000 one person.
Yeah. Yeah. 아, okay.
So what the ticket you wanna buy?
Swimming.
Swimming.
Yeah, swimming and drink. Yeah.
Okay, and then the ticket with swimming pool, including with one drink, you can choose with beer, soft drink, or juice.
Yeah. Yeah.
But if you wanna rent locker for your storage or wanna rent towel, payment will be inside.
Yeah. Yeah. Yeah.
If you have your own towel, you can use it.
Yeah. 오케이. 아, 여기 뭐야?
와, 사람 엄청 많은데? 예. 와, 대박이다. 라커룸 받았습니다. 라커룸 75루피아. 7,000원이에요. 여기 여자들이랑 다 같이 있으네? 아, 오늘 안 벗고 싶었는데 벗게 되네. 여기 오면 어쩔 수 없네. 가보자고. 깊어요. 여기 가슴까지 와요. 아, 차 앞에 사람 진짜 많다. 따뜻한 물이야. 따뜻해. 와, 따뜻해. 근데 여기 분위기가 뭔가 다 술 마시고 그냥 수영하고 이런 분위기. 노래 들으면서 술 마시고 음식 먹고 수영하고 뭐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오케이, thank you so much. 온천과 주스는 환상의 조합이지. 와룽코도. 배고파가지고 그냥 지나가다가 local 식당 들어왔어요. Hello. <laughs> 아, 오케이. 미고랭이랑 치킨 닭다리가 있길래 참을 수 없어서 시켰어요. 와, 치킨 닭다리 제대로다 이거. 와, 완전 크네. 와. 약간 카레 소스 발라놓은 것 같아요. 완전 맛있어요. 와, good.